네, 안녕하세요. 서구토박이 이십팔 세 남기호입니다. 네, 저는 사회복지사로 일 년 근무하고 지금은 잠깐 쉬면서 제 삶의 워라밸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원래는 처음에는 강제적으로 학교에서 하라고 해가지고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지금은 제 취미활동이 뭐라고 얘기하면 봉사활동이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제 자신에게는 정말 중요한 존재가 됐습니다. 이번에 새로 생기는 일구삼구 청년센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인천 서구 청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많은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청년센터 화이팅! 청년 화이팅!
지금 국민일보 다니고 있고요. 작은 자에서 앙상블 연습하고 있어요.
나이.
나, 저는 박진현입니다.
나이.
엄마 최은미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빠 박현용이라고 합니다. 그 장애인 청년 예술가들의 어떤 활동 범위를 좀 넓히고 좀 더 대중과 소통할 수 있고 좀 이런 기회를 많이 마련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뭐 열심히 활동했다면 어, 했을 어, 어떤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뭐 격려 차원에서 그렇게 주시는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은 감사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
허정문이다, 허정문. 온다, 온다, 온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렵게 만났네요. 자, 일단 마이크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사회적 기업 한국스마트치료협회를 운영하고 있는 허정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청년의 날 행사에 제가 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어, 그동안은 사회적 경제 기업으로서만 활동을 해왔지만 이제 청년 기업으로서 더 많은 청년들과 소통하고 또 청년들의 정신건강 그리고 삶의 질을 어, 끌어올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나 교육으로 함께 소통하고 싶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인천 서구에 사는 어, 청년 임기현이라고 합니다. 어, 지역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청년들이랑 모여서 어, 청년 활동도 하고 어, 최근엔 또 청년들이랑 비영리 단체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지역에서 어, 시민사회 활동도 하고 마을공동체 활동도 하고 더 나아가서 도시재생을 위한 사업도 여러 가지 청년들이랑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더 많은 청년들을 사실 많이 모으고 그리고 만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정말 청년들이랑 이런 서구 대장정 이번에 활동도 이렇게 했었는데 이러한 다양한 사업을 청년들이랑 지역에서 많이 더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청년센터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가보겠습니다. <laughs>